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트위치, 라드랑 자, 또 간단하게 하나 또 전달할 소식이 있습니다만, 이거는 약간 루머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만 하세요. 근데 뭐 이건 루머일 수도 있고 반 확정일 수도 있고, 조만간에 플레이 하실 분들은 안 보겠다 싶으면 그냥 넘겨도 돼. 네, 뭔 얘기를 할 거냐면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라는 게 다음 주에 발매가 되죠. 근데 저 같은 경우면은 설 연휴를 세야 되기 때문에 설 연휴가 끝나고 나서 구매를 할 예정이긴 합니다만, 그 사 세대 이번에 다펄 리메이크 그건 제가 제꼈어요. 그 왜냐면은 국권이 논란이 많기 때문에 그 작은 제가 이번에는 제꼈는데, 요 아르세우스의 경우에는 발매가 거의 임박을 한 상태에서 플라잉 겟이란 이제 해외 유저나 미리 좀 유출이 됐나 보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니까 스포당하기 싫으면은 미리 저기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저는 요 설정이란 게 갑자기 공식적으로도 언급된 적도 없고 갑툭튀를 했는 바람에 이걸 봐버렸는데 이것도 약간 뭐지 싶어서 전달을 해드리는 거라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보기 싫으면 스포 때문에 보지 말라고 저는 분명히 언급드렸어요. 이 좀 내용이 나오죠. 일단 브라샤폴의 그 사 세대 원래 주인공이 약 이백 년 전에 과거로 떨어진다는 설정이 추가가 됐나봐요. 그렇다는 즉슨 time loopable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런 설정은 공식에서 지금까지 정보를 추가적으로 그 공개를 할 때 없던 정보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 그 뭐 타임 슬립이 된다는 거는 그렇다 쳐요. 어차피 어차피 게임하면서도 이 뭔 내용인지는 알게 될 내용이긴 하지만, 거기서 반대쪽의 성별 주인공의 과거 선조랑 만나서 꽁냥꽁냥하는 모습이 유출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뭐 물론 만날 수도 있어요. 이게 이런 형태로 되나봐. 예를 들어서 내가 남캐를 여기서 골랐으면은 그 과거의 플레이어는 여기서 이제 그 이후에 사 세대에 있던 이제 그때 두 남녀 주인공이 와서 이렇게 요 세계관에서 이백 년 전의 세계관에서 접선을 하는 내용이 있는 것 같은데, 공식적으로는 지금까지 공개가 안 된 상황이었나 봐요. 근데 대박인 거는 여기서 발생되는 이 지금 족보란 게 완전히 개족보라는 논란이 있어서 이거는 좀이라는 생각이 나도 좀 들긴 하더라고. 이걸 보면서 진짜 이 유출의 이번 유출의 제일 핵심인 거예요. 인물 관계도가 완전 개족보란 거. 자, 자, 요 지금 짤에서 나오죠. 지금 이제 역해 빛나와, 그리고 또 여기 과거에 이백 년 전에 선조 남캐, 그리고 또 이백 년 전에 선조 역해와, 그리고 또 이제 광휘, 요렇게 해서 이제 서로 꼬아나는데, 빛나의 경우에는 이제 과거로 돌아간 이제 저 그 과, 과거로 타임 슬립을 해서 과거에 이백 년 전에 이제 남캐랑 만나가지고는 또 광휘가 나온 거고, 그 광휘가 또 이백, 이백 년 전으로 돌아가서 타임 슬립해서 또, 어? 그, 그, 그 이백 년 전에 역해랑 만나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해서 빛나가 나오고, 이게 서로의 선조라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이 말도 안 되는 족보죠 이거는. 어떻게 이런 참 그렇게 따져보면은 진짜 개족보는 맞는 거야 이거는. 어느 하나만 실제로 해서 남겨놓았는 설정인 거면은 차라리 나은데, 이게 포켓몬 게임이란 게 어쩔 수가 없는데 남캐 여캐는 무조건 이제 이렇게 고르게 되어 있는 설정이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두는 거지, 요거를 한 게임 자체로 합쳐놓고 보니까는 이렇게 개족보가 나오는 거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개족보가 나온다는 거. 이거는 그냥 재미삼아서 보세요. 네, 나는 그냥 여기까지가 일단 해외 유출 정보라고 하는데, 누군가가 이거 저기 그 포겟에다가 올려놓은 모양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뭐 족보 실화냐면서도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오길래, 아, 참 그 조금 그러긴 합니다만, 어차피 나는 아르세우스 직접 하면서 플레이의 내용 같은 거는 그 이후에 더 직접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실황으로 조만간에 전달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설날 일단 연휴 지나고 나서 그건 실황에서 다시 한번 뵙는 방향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튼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미리 해외에서 유출된 정보가 개족보였다는 소식 하나 알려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